진주시 도심하고 가까이 있는 시골 마을에 취목 상태가 아주 양호한 한옥이 있습니다. 여기 이웃 마을에 있는 분 소개로 제가 여기 왔는데 집 안에 정말 보화가 가득합니다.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옛날에 동시하죠, 동시.
화장실이 운치 있고 좋다. 오늘 둘러볼 집 입구입니다. 화장실이 야외 화장실이 있고 흙담으로 된 야외 화장실입니다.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고, 예, 바로 문 입구 쪽에 큰 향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는 향나무인데, 예, 특히 이 집 주변 경계 쪽으로 이 돌담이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 일부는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관리를 안 하고 비워둔 것 같는데요. 예, 조용한 마을입니다. 예, 너무 오랫동안 비워뒀기 때문에 집 내부로 들어갈 일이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풀이 이렇게 길을 막고 있어서, 예, 그래도 길을 뚫고 어, 내부 마당, 이 본체가 있는 이 마당 중앙까지 이렇게 접근을 했습니다. 또 여기서 본체까지 접근하는 것도, 예, 굉장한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대문 쪽에서 봤던 이 사랑채로 보입니다. 예, 이 마당이 굉장히 넓어 보이고, 어, 건물은 지금 세 동 있는데 창고가 있고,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이 큰 집이 본체입니다. 집으로 접근하기조차 힘들 정도로 풀이 막고 있는데요. 여기 풀을 잘 정리하고 정원을 예쁘게 가꾸면은 이 환상적인 이 한옥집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공간이 오백 평이 넘는다고 하니까, 예, 정말 큰 한옥입니다. 사람이 오랫동안 안 살다 보니까 고양이가 주인 노릇을 하고 집을 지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 집 가까이 이렇게 와서 보니까, 어, 멀리서 보는 거하고 느낌이 또 다릅니다. 우선 이 처마 쪽 나무 상태가 굉장히 이 양호하고, 예, 본체에서 보는 마당의 모습인데, 여기 풀만 제거하면은, 예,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 어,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저는 우선 여기 건물이 몇 동이 있으니까 이 뜻 있는 분이 잘 수리를 하면은 이 요즘에 게스트하우스 같은 게 좀 유행을 하니까, 아니면은 또 한식점이라든지 어, 또 이 민박 같은 거, 예, 커피 전문점 이런 것도 뭐 얼핏 이렇게 활용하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예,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고, 예, 이런 욕조 정말, 어, 예전에 이 보이던 그런 욕조인데, 예, 아주 새삼스럽게, 어, 이 다가옵니다. 예, 그래도 실내 화장실도 있고, 실내에, 어, 이 부엌도 있고, 예, 이런 집을, 어, 일반인들은 이 갖는 게 상당히 부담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한옥 수리를 좀, 어, 이 안목이 있거나 또 기술이 있거나, 예, 이런 분들은 이런 집을 이렇게 보면은 대충 그림이 나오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예, 이렇게 나무 상태, 치목 상태가 좋습니다. 여기 상량문이 있는데, 예, 굉장히 오래 전에 지어진 그런 집으로 보입니다. 예, 마루도 그렇고, 마루도 상당히 이 공간이 넓은데, 어, 그렇게 훼손되거나 이 파손된 부분은 별로 보이지 않고, 예, 여기는 실내에 뭐 곡식 같은 것을 보관하는 창고처럼, 어, 이런 게 하나 있고, 예, 여기도 이 공간이 하나 있는데, 예, 곳곳에 숨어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사람이 안 사니까 거미줄이 이렇게 많이 있고, 예, 보시는 것처럼 나무가 굉장히 이 굵고 튼튼합니다. 여기가 집 뒤쪽의 모습인데, 여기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예, 정원수 같은 것을 좀 관리를 잘 하면은, 예, 뒤쪽도 보니까 뭐 썩거나, 어, 벽도 그렇고 훼손된 그런 부분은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앞에 창문 같은 거는, 어, 수리를 해서 그랬는지, 예, 본 창문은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가 안방인 것 같습니다. 예, 곳곳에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숨어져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런 한옥을 어, 보시면은 어떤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가 무슨 이 목수라든지 한옥을 수리할 수 있는 전문적인 기술이 있으면은 예, 이런 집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어, 마음이 설레고, 예전엔 정말 이 한옥을 많이 찾아서 이렇게 다녔는데요. 오늘도 여기 마을에 와보니까 어, 정말 귀한 한옥을 이렇게 구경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웃에 계신 이 주민분 말씀으로는 이 집을 이 매매할 생각이 있는 것 같는데요. 지금 뭐 당장 내놓은 것은, 공식적으로 내놓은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듣기로는 어, 매매를 이 하려고 지금 고려를 하고 있다. 예, 주인 할머니한테 예, 매매 의사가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다고 그럽니다. 예, 정말 귀한 물건들이 많습니다. 여기 밑에는 아마 우물이었던 것 같는데, 예, 우물을 막고, 어, 이 수동 이 펌프로 된, 예, 그런 게 있고, 여기 또 가마솥이 있습니다. 예, 가마솥이 있는데 여기가 사랑채 같는데요. 아, 여기는 지금, 예, 큰 이 벌집입니다. 이 말벌집 같는데요. 벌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가 좀 상태가 안 좋은데요. 아, 많이 무너졌습니다. 나중에 한번 이 사랑채는 뒷부분을 한번 자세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장독대고, 이 장독이 제법 많이 있는데 지금 풀에 어, 숨겨져 있어서 잘 드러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지만 장독대가 있고, 예, 좀 더 시간이 가게 되면은 이 집이 상당히 좀 위태롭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벽이 무너져 있고 또 지붕에 누수가 있다면은 예, 이 급속도로 이렇게 훼손되기 시작해서 급기야는 집이 이 무너져 내리게 되는데요. 예, 여기 어, 집 안쪽까지 이렇게 풀이 올라와서 자라고 있고, 여기 또, 어, 왼쪽 편에는 흙집으로 된 이 창고 같습니다. 예, 흙집으로 된 창고가 하나 있고, 여기도 불 때는 이 군불을 넣는, 어, 아궁이가 있고, 예, 정말 뭐 전형적인 옛날 그 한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좀, 어, 지체가 좀 높으신 이 분들이 살지 않았을까. 집이 규모도 있고 또 치목 상태로 봐서 그렇게 느껴지는데요. 일반 서민이 살던 그런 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대궐이나 궁궐처럼, 어, 큰 이 화려한 한옥은 아니지만, 예, 규모가 있는 그런 한옥이고, 담도 보니까 돌로 이렇게 쌓아서 아주 정겨운 그런 모습인데, 이 정리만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은, 어, 좋은 모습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예, 뒤쪽도 보니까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전혀 뭐 습기가 차거나 무너지거나, 예, 밑에 부분은 좀 보강을, 어, 해야 할 것 같고요. 이것은 뭐 세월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바로 앞에 있는, 어, 흙집으로 된, 흙으로 된, 어, 집인데 창고입니다. 창고가 있고, 예, 마당인데 이제 나가야 될 길이 좀 걱정인데요. 예, 왔던 길을 이렇게 풀을 헤치면서, 어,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마당에 풀을 싹 정리를 하고 근사한 정원을 한번 조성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와 있으면은 이 풀은 제가 다 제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는데, 제가 이 시골 넓은 마당집에 살다 보니까 이 풀을 이 제거하는 데는 조금 제가 도가 텄습니다. 저는 제초제나 예취 같은 것은 활용하지 않습니다. 예, 정말 이 귀한 한옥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창고는 지금 보니까 위에, 어, 지붕이 훼손돼서 비가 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 정도로, 예, 지붕이 좀 훼손이 된 그런 모습이고, 예, 본체는 상당히 양, 양호합니다. 예, 여기 사랑채가 아까 좀 보셨는데요. 이 한쪽 편에, 어, 벽이 이렇게 다 무너져 내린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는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물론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풀 덤불 같은 게 집을 지금 이 덮을 기세로 예, 많이 이렇게 번져 있는 그런 모습이고, 예, 마루도 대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예, 산청도 그랬지만 이번 여름에 여기 진주도 비가 많이 왔는데, 아, 그래도 용케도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 예, 여기 현판도 하나 있는데 아주 지체가 높으신 분이 이 사셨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총 몇 평인데요?
오백, 오백이십오 평인가 뭐 이렇게 하던데.
오백이십오 평.
어, 오백이십오 평인가 그래.
그래, 얼마에 판다 하던데요?
나 모르겠다.
그 이억까지는 안 되고.
얘가 내가 한 일억 팔천 정도 하면 되지, 뭐.
예, 이웃 주민분이신데 이 집 사정을 잘 아시는 분입니다. 이 주인 할머니께서 팔 의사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사랑채인데 여기가 좀 많이 무너져서 좀 심각한데요. 예, 내부로 한번 접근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천정하고 이런 데는 상당히 양호한데 여기가 완전히 이제 무너져 내린 그런 모습이고, 신문은 보니까 천구백칠십구 년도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된 그런 신문인데 예전에는 이 신문을 벽지로 이렇게 활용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예, 여기가 이 벽이 완전 뚫려 있는데, 예, 아직까지는 이 수리를 한다면은 예, 이 사랑채도 어, 보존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하지만 좀 안타까운 그런 모습인데 조금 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예, 집이 뭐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듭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한번 둘러보고 거의 입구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담벼락이 너무 예쁘지요.
예.
담벼락이 지금 전에.
예, 정말 귀한 한옥 잘 둘러봤습니다. 추후에 매매한다는 소식이 있으면은 공식적으로 또 한번 어, 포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있는 향나무까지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